왜 꿈의 경계님이 저거 뭐지?
소녀는 살아서 집에 돌아갈 수 있을까요?
깡통 로봇.
그 답은 오직 시간만이 알려줄 것입니다.
네, 딱조아님이 도로시 점사 갑니다.
이제 연극을 시작하겠습니다.
로미오가 제일 어렵더라고요. 로미오가 제일 무섭고 어렵고.
티토야, 우린 집으로 갈 방법을 찾아야 해. 늙은 마법사가 우릴 도와줄 수 있을 거야.
혼자 쓸랬던 시골집에서
허수아비, 사자, 양초통아, 우리 어, 어, 맙소사. 손님들이 온 것 같아.
가자.
하나도 안 무섭다고. 덤벼. 아빠 숨겨놓은 몽땅 꺼내서 할켜주마.
공포 나이스. 어그로 보고 갑시다, 옹심.
너희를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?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아.
아, 네, 좋아요. 어느 날 잠을 자고 있을 때 무서운 회오리 바람.
나도 시작하고 싶어. 너희들 걸 나한테 주면 안 될까?
이프리트 내가 힐 줄게. 내가 너 센 거 다 알아.
티토, 우리를 보호해줘. 응? 그래, 마침내, 마침내 집으로 갈 수 있게 됐어.
경계님 뛰시는 거. 도로시 죽었으면 티토. 티토 죽으면 허수아비. 버니버 좀 풀어줘야 돼. 와, 술사님은 와, 북두 치시고 진짜 완소술사잖아. 치는 블러드 술사라니 세상에.
날 빗자루로만은 만들지 말아줘.
네, 양철이
다시 나의 양초통 신세구나.
잘가 어흥아. 겁이 많아갖고 공포가 잘 통하는 불쌍한 어흥이 맨날 뛰어다니다가 점사 맞고.
꼭 이럴 필요는 없어, 저라.
회오리 조심.
넌 모두 다 끝장날 것이다.
그 다음에 뭐 없어요.
아, 안 돼. 나 붙여야 돼. 터졌나? 안 쳐졌네. 영감 아니야.
너희가 어떻게 정령 자리라고 비정한 세상이로다.
아, 저.